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말이죠. 사실 이건 그냥 당연하게 생겨난 게 아니에요. 수백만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조상들이 겪어온 엄청난 변화의 결과랍니다. 오늘은 그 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하는데요. 단순한 몸짓과 소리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오늘날의 언어가 탄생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계를 약 칠백만 년 전으로 돌려볼까요? 그때 우리 조상들은 아직 말을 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완전히 침묵 속에 살았던 건 아니었죠. 인간과 침팬지, 보노보가 공통으로 가졌던 먼 조상들은 나름의 방식으로 소통했거든요. 물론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건 훨씬 더 원시적이면서도 생존의 필수적인 수단이었어요. 상상해보세요. 울창한 숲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조상들의 모습을요. 그들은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냈고 때로는 날카롭게 외쳤으며 몸짓으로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이런 표현들은 감정을 드러내는 수단이었죠. 두려움을 느낄 때, 기쁨을 표현할 때, 혹은 위험을 경고할 때 각각 다른 소리와 동작이 나왔어요. 단어라고 부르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연결의 형태였던 셈이죠. 숲속에서 들리는 모든 소리에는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낮고 긴장된 으르렁거림은 위험이 가까이 있다는 신호였을 거예요. 급박한 외침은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메시지였을 테고요. 팔을 뻗거나 고개를 숙이는 동작은 위로나 친밀함을 나타냈을 겁니다. 이런 단순한 표현들이 비록 언어는 아니었지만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데 결정적이었다는 사실이죠. 이 초기의 소통 방식이 있었기에 우리 조상들과 그들의 친척들은 서로 연대할 수 있었어요. 집단 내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경각심을 유지하는 게 가능했던 거죠. 생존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이보다 중요한 게 없었습니다. 물론 이 원시적인 표현들은 아주 기초적인 수준이었지만 훗날 발전할 언어의 토대가 되었다는 점에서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 단순한 소리들은 점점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세밀하고 다양한 뉘앙스를 담게 되었죠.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정교한 소통 체계로 진화하게 된 겁니다. 생존과 연결에 대한 근본적인 욕구에서 출발한 이 여정이 결국 인간을 정의하는 풍부하고 복잡한 언어로 이어졌다는 게 참 놀랍지 않나요? 수백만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 조상들의 신체 구조도 변화했습니다. 특히 복잡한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구조들이 발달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변화는 후두, 즉 목소리 상자의 위치 이동이었어요. 목구멍에서 후두가 내려가면서 훨씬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됐거든요.
다양한 높낮이와 음조를 낼 수 있게 된 건 언어 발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진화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호흡을 담당하는 횡격막이라는 근육도 함께 변화했거든요. 이 변화 덕분에 숨을 더욱 정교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게 다채롭고 지속적인 발성에 필수적이었던 겁니다. 우리 조상들은 호흡을 조절하는 능력을 얻으면서 더 길고 복잡한 소리를 낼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말의 발달의 핵심적인 요소였죠. 혀도 상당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더욱 유연해지면서 훨씬 다양한 소리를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혀의 움직임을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게 되자 초기 인류는 단어를 명확하게 발음할 수 있게 되었고, 이게 소통에서 결정적인 단계가 됐습니다. 이런 해부학적 변화들이 즉시 언어를 만들어낸 건 아니에요. 다만 언어가 발달할 수 있는 물리적 기반을 제공했던 거죠. 호흡과 음높이 그리고 발음을 제어할 수 있게 되면서 초기 인류는 훨씬 복잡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 이것이 말의 진화를 위한 무대를 마련한 셈입니다. 지금부터 약 칠만 년 전쯤 호모사피엔스에게 인지혁명이라고 부를 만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건 단순히 도구를 개선하거나 불을 다루는 기술이 나아진 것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한 거였죠. 우리 조상들은 단순한 생존 본능을 넘어서서 추상적 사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그들은 미래의 사건을 상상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계획하고 당장 눈앞에 있지 않은 것들에 대해 생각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개념을 현재 순간뿐만 아니라 더 넓고 상징적인 차원에서 이해하기 시작했죠. 이런 인지적 도약 덕분에 초기 인류는 상징을 만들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바로 언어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였던 거예요. 다른 동물들과 달리 그들은 직접적인 상호작용 없이도 생각, 사물, 감정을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훨씬 복잡한 방식으로 소통하는 게 가능해졌죠. 단순히 환경에 반응하는 것을 넘어서 당장 눈앞에 없거나 만질 수 없는 계획, 아이디어, 감정까지 전달할 수 있게 됐어요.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소통하는 이 능력은 복잡한 사회적 상호작용이 성장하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이제 더 큰 집단으로 협력할 수 있게 되었고 공동의 목표를 만들어내며 더 강한 사회적 유대를 형성할 수 있었어요. 상징과 추상적 사고의 발달은 그 뒤를 이을 정교한 언어 체계의 토대가 되었고 인간의 소토 사회를 영원히 바꾸어 놓았죠. 약 십만 년 전쯤 초기 인류는 상징적 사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우리 진화에서 얼마나 중요한 단계였는지 고고학 유적지에서 발견된 황토 조각과 구슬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이런 물건들은 우리 조상들이 물리적 세계를 넘어선 개념을 표현할 수 있었다는 증거거든요. 이 물건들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죠.
정체성이나 지위 혹은 당장의 필요를 훨씬 넘어서는 개념들을 상징했던 거예요. 상징의 사용 덕분에 인류는 추상적으로 생각을 전달할 수 있게 되었고 단순하고 직접적인 소통의 한계를 깨뜨렸습니다. 이제 그들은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일, 먼 장소, 심지어 감정이나 영적 믿음 같은 추상적 개념까지 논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전환은 언어 발달에 필수적이었어요. 기본적인 발성에만 의존하는 대신 인류는 상징을 통해 전달될 수 있는 공유된 의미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상징을 사용하는 이 능력은 문화와 정체성의 성장도 촉진했어요. 상징은 경험과 가치, 믿음을 공유하는 수단이 되었고 초기 인류가 더 깊은 차원에서 연결되도록 도왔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만이 아니었어요. 자신들의 세계에 대한 공유된 이해를 구축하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언어와 복잡한 사회 구조의 토대가 됐습니다. 이 상징적 사고는 핵심적인 전환점이었어요. 언어와 소통이 단순한 생존을 넘어 공유된 의미와 정체성에 관한 것이 되도록 만들었으니까요. 에프오엑스피피투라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흔히 언어 유전자라고 불리는데요. 말과 언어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 유전자는 말을 만들어내는 데 필요한 운동 기능에 영향을 미쳐요. 우리가 말할 때 사용하는 근육들을 어떻게 제어하는지를 좌우하는 겁니다. 언어 발달의 유일한 요소는 아니지만 네안데르탈인과 초기 호모사피엔스 모두에게서 이 유전자가 발견된다는 건 우리 조상들이 언어를 위한 생물학적 기반을 갖추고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완전한 언어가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말을 할 수 있는 해부학적 잠재력이 있었다는 얘기죠. 하지만 에프오엑스피투 유전자를 갖고 있다고 해서 복잡한 언어가 저절로 만들어지는 건 아니었어요. 이 유전자는 말에 필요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신체적 능력을 제공했을 뿐이에요. 언어에는 인지 발달과 사회적 상호작용, 문화적 진화도 필요했거든요. 유전적 잠재력은 있었지만 언어의 실현에는 단순한 발성 능력 이상이 필요했던 겁니다. 추상적 사고와 상징적 소통, 복잡한 사회 구조를 가능하게 하는 인지적 변화가 있어야 했죠. 현대 인류에게서 에프오엑스피투의 돌연변이는 말과 언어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이게 언어 발달에서 이 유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에프오엑스피투는 퍼즐의 핵심 조각이었지만 그저 한 부분일 뿐이었어요. 결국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정교한 언어로 이어진 건 더 광범위한 진화 과정의 일부였던 겁니다. 이 유전자가 언어의 무대를 마련했다면 뇌와 사회 구조, 인지 능력이 함께 진화하면서 언어가 완전히 실현될 수 있었던 거죠. 우리와 가까운 진화적 친척인 네안데르탈인은 현대 인류와 유사한 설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그들이 광범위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었음을 시사해요. 이 뼈는 발성에 필수적이거든요. 말을 만드는 데 관여하는 근육들을 지지하는 역할을 하니까요. 이런 해부학적 특징은 네안데르탈인이 복잡한 소리를 만들 수 있었다는 걸 나타내지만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그들이 완전한 언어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안데르탈인은 아마도 단순한 발성과 몸짓을 사용해서 소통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복잡한 언어를 위한 인지 능력이 있었는지는 불확실합니다. 감정을 표현하거나 위험을 경고하거나 필요를 전달하기 위해 기본적인 소리에 의존했을 수 있어요. 그들의 몸짓은 발성을 보완했을 테고 초보적이지만 효과적인 소통 형태를 이뤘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네안데르탈인이 문법을 가지고 있었는지 혹은 추상적 개념을 전달할 능력이 있었는지예요. 그들의 발성 능력이 발달했다 해도 소리를 의미 있는 문장으로 조직할 수 있었는지 또는 언어를 사용해서 당장의 현재를 넘어선 생각을 표현할 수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그들의 발성이 더 정교한 소통의 기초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들의 소통 체계가 단순한 수준에 머물렀다고 주장하죠. 그들의 정확한 언어 능력은 여전히 논쟁거리지만 네안데르탈인이 다른 동물들보다 훨씬 진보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는 생물학적 도구를 가지고 있었다는 건 분명합니다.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를 떠나 전 세계로 퍼져나갈 때 그들은 언어도 함께 가져갔습니다. 이 초기 인류는 단순히 물리적으로만 이동한 게 아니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복잡한 언어로 진화할 소통의 기초 형태를 함께 가지고 다녔던 거죠. 집단들이 각기 다른 지역에 정착하면서 언어들은 적응하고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의 지리, 기후, 사람들의 필요에 영향을 받으면서요. 지리는 언어가 어떻게 진화했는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어요. 집단들이 먼 땅에서 고립되면서 그들의 언어는 갈라지기 시작했고 서로 다른 방언이 생겨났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히 별개의 언어가 탄생했습니다. 이 과정은 문화에 의해서도 형성되었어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 전통, 가치관 모두가 언어의 구조와 어휘에 영향을 미쳤죠. 언어는 이주뿐만 아니라 무역과 정복을 통해서도 퍼져나갔습니다. 인류가 여행하면서 물건을 거래하든 새로운 영토를 탐험하든 다른 집단과 그들의 언어를 만났어요. 이런 교류는 언어들의 혼합과 새로운 언어 형태의 창조로 이어졌죠. 사람들이 서로의 단어와 표현을 받아들이면서 한 집단이 다른 집단을 정복한 지역에서는 지배적인 언어가 흔히 퍼졌습니다. 동시에 지역 방언의 요소들을 흡수하면서요. 이런 이주와 상호작용, 교류를 통해 언어들은 퍼지고 다양해지기 시작했고 결국 오늘날 존재하는 풍부한 언어의 태피스트리를 형성하게 된 겁니다. 각 언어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들의 역사를, 그리고 더 넓은 세계와의 연결을 담고 있어요. 약 사만 년 전쯤 인류는 언어를 더 복잡한 방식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문법의 발달은 언어 진화에서 결정적인 순간이었어요. 그 전에는 초기 인류가 단순한 단어와 소리를 사용해서 소통할 수 있었죠. 하지만 문법이 만들어지면서 더 상세하고 구조화된 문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새로운 체계 덕분에 사람들은 당장의 필요뿐만 아니라 추상적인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됐어요.
문법과 함께 언어는 현재를 넘어선 것들을 묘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류는 과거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었고 심지어 시간, 공간, 관계 같은 개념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었죠. 이를 통해 더 정교한 이야기와 계획이 가능해졌고 지식을 공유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생각을 명확하고 일관성 있는 문장으로 조직하는 능력은 가르치고 배우는 데 필수적이었어요. 지혜를 전수하고 집단의 노력을 조율하는 데 말이죠. 문법은 또한 미묘한 생각의 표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초기 인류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뿐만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왜 일어나는지까지 전달할 수 있었어요. 소통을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든 거죠. 복잡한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이 능력은 초기 인류 사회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더 깊은 연결을 가능하게 했고 문화를 건설할 수 있게 했죠. 문법의 출현은 복잡한 소통을 가능하게 한 중요한 이정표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인류 언어의 시작을 알린 거죠. 언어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취약합니다. 문화적 변화나 정복 또는 사용자들의 소멸을 통해 쉽게 사라질 수 있어요. 역사를 통틀어 많은 언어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사회의 변화하는 흐름 때문에 식민지화든 동화든 공동체의 이동 때문이든 언어 전체가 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서 독특한 사고방식, 문화적 지식, 언어, 역사를 함께 가져가 버리는 거죠. 언어가 죽을 때 그건 단순히 단어를 잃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의 세계관을, 세상을 해석하는 독특한 방식을 잃는 겁니다. 모든 언어는 문화적 중요성을 담고 있어서 한 민족의 이야기와 가치, 지혜를 보호하고 있거든요. 이 언어들은 수세기에 걸친 이해를 담고 있고 환경과 사회 구조, 사용자들의 전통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죠. 언어를 잃는다는 건 인류의 집단적 지식 일부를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취약성은 언어적 다양성을 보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해요. 모든 언어는 하나의 문화로 들어가는 창문이고 그것의 소멸은 수세기의 지식과 역사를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언어를 잃으면서 우리는 과거 세대와의 연결을 잃는 거예요. 언어의 보존은 단순히 단어를 저장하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정체성과 지혜를 미래 세대를 위해 지키는 일이죠. 현대 세계에서 언어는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소통이 등장하면서요. 이모지와 밈, 짤의 등장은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어요. 이런 소통 형태들이 전통적인 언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온라인에서 상호작용하는 방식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죠. 예를 들어 이모지는 감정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종종 단어를 시각적 상징으로 대체하면서 감정, 반응, 심지어 복잡한 생각까지 표현하죠. 시각적이고 상징적인 소통으로의 이런 변화는 언어가 완전히 발달하기 전에 우리 조상들이 소통했을 방식을 떠올리게 해요. 초기 인류가 몸짓과 표정, 상징적 물건을 사용해서 의미를 공유했던 것처럼 현대 디지털 소통은 이미지와 상징에 의존해서 감정과 유머, 개념을 더 즉각적이고 보편적인 방식으로 전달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상징들은 인류가 한때 사용했던 시각 언어로의 회귀예요. 오늘날의 디지털 소통은 우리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점점 커지는 유연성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엄격하게 단어에만 얽매이지 않아요. 이미지와 비디오, 밈이 이제 대화의 일부가 되었고 음성어만큼이나 중요하죠. 이런 현대적 적응은 언어가 역동적이고 계속 변화하는 도구로 남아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진화하면서요. 앞을 내다보면 언어는 계속해서 진화할 겁니다. 세계화와 기술, 문화적 교류 같은 요인들의 영향을 받으면서요. 세계가 더욱 상호 연결되면서 언어들은 이전 어느 때보다 서로에게 더 많이 노출되고 있어요. 이는 새로운 언어의 창조와 기존 언어들의 변화로 이어지죠. 이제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이 광대한 거리를 넘어 소통하면서 언어적 특징들을 혼합하고 새로운 용어와 표현을 채택합니다. 기술은 이미 우리가 소통하는 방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어요. 소셜미디어와 문자 메시지, 온라인 플랫폼의 등장은 약어와 이모지, 밈 같은 생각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식을 낳았습니다. 이런 디지털 도구들은 의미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해주죠. 때로는 전통적인 문법을 우회하면서요. 미래에는 기술 발전이 소통할 수 있는 더 많은 방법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어를 더욱 역동적이고 적응력 있게 만들면서요. 하지만 이런 급격한 변화는 언어 손실의 위험도 동반해요. 지배적인 언어들이 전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더 작은 지역 언어들은 잊혀질 수 있습니다. 이는 그 언어들에 담긴 독특한 문화적 정체성과 역사적 지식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죠. 언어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인간의 정체성과 사회를 형성하는 데 있어 언어의 지속적인 역할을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통은 우리를 연결하고 소통 도구로서의 중요성과 진화하는 우리 세계의 반영으로서의 중요성을 강조하죠. 언어의 여정은 인간의 독창성과 적응력에 대한 깊은 성찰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단순한 몸짓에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복잡한 언어에 이르기까지 언어는 우리의 생존과 성공의 핵심적이었어요. 언어 덕분에 우리는 소통하고 연결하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는데 이게 사회와 문화를 건설하는 데 필수적이었죠. 언어는 단순한 소통 수단이 아닙니다. 살아있고 진화하는 도구로서 우리의 생각과 관계, 역사를 형성해요. 언어의 발달을 돌아보면 그것이 필요에 의해 추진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없는 도전에 직면한 초기 인류는 생존하기 위해 단순한 소리와 몸짓을 사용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인간 사회가 더 복잡해지자 언어도 함께 발전했습니다. 문법의 등장은 추상적 생각과 더 깊은 연결의 표현을 가능하게 했어요. 복잡한 생각을 전달하고 지식을 공유하고 공동체를 건설하는 능력은 이런 언어적 발전 덕분에 가능했던 거죠. 앞으로도 언어는 계속 진화할 게 분명합니다. 기술과 세계를 가로질러 연결하려는 필요의 영향을 받으면서요.
언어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과거를 형성하고 현재를 안내하고 미래로 우리를 연결하는 언어의 힘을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계속 적응하면서 언어는 인간 정체성과 진보의 초석으로 남을 겁니다.